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친구들 반갑습니다. 일월 첫째 주 이렇게 주일 예배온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어, 너무나도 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벌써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새해가 시작되었고 오늘은 일월 첫째 주, 어, 주일 예배, 어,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올 한 해도, 어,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또, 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어, 잠깐 이제 말씀 볼까요, 친구들? 어, 말씀, 어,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세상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세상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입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에게 이천이십일 년도 또 선물로 주셔서 이렇게 첫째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창세기, 어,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어, 이세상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깨닫고 또 행함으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또 일월 첫째 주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 친구들, 어, 십이월 마지막 주까지, 어, 한 주도 빠지, 빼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이번 주 암송 말씀을 함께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너무나도 짧네요. 이번 주 말씀은 왠지 우리 친구들이 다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어, 이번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음, 우리 어, 총회에서 나온 어, 하나 바이블이라는 교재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볼 거, 볼 텐데요. 어, 하나 바이블. 하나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 나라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 바이블은 어, 성경입니다. 어, 즉 다시 말해서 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 배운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 차근차근 잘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가운데 어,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라고 어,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잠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하나님의 나라, 어, 초등부 친구들은 아마 선생님이 예배 시간에 몇 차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인가요? 아니면 어, 대한민국, 미국, 어, 또 캐나다 그런 나라처럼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인가요? 어떤 곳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어, 하나님의 나라는 어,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나라입니다. 지금 어느 곳에서든지 예수님을 왕으로 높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께 다스림을 받는 지역이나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삶 가운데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고 있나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 어, 가정에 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가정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이 머물고 있는 학교나 또 다른 장소, 그곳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고 있나요? 만약에 그곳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다면 그곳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에 그림이 있습니다. 한 친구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뭔가 퍼즐을 맞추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뭘 가지고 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아마 우리 친구들이 어, 생각하는 게 어, 맞습니다. 한 친구가 지금 퍼즐을 어, 맞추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어, 박스를 열고 어, 퍼즐을 펼쳐보면 어, 퍼즐에 어, 다양한 그림이나 다양한 색깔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쉽게 맞춰지는 건 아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어, 어떤 모양이 어, 만들어지는 것들을 아마 우리 친구들 어, 퍼즐을 맞춰보는 친구들은 다 어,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어, 이제 친구가 어느 정도 퍼즐을 맞춘 것 같아요. 혹시 이걸 보고 우리 친구들 어떤 모양인지 또 어떤 그림인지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이제 퍼즐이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우리 친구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이죠? 어, 맞아요. 어, 세계 여러 나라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수많은 여러 가지 모양의 퍼즐 조각들이었지만 이제는 자기의 자리를 찾아가며 어, 하나의 작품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겐 사진이나 그림에 나와 있는 여러 종류들의 어, 퍼즐들이 있기 때문에 멋진 어, 세계 지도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에게 어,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 궁금하지 않나요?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믿음이 너무 좋은 우리 친구들은 아마 다 하나님이라고 대답을 어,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어, 예를 들면 이 세상은 그냥 스스로 어, 생겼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어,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어, 생각하는 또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어, 이 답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어, 성경은 세상의 시작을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어, 만물, 하늘과 땅을 어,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어, 하나님 한 분만 홀로 계셨습니다. 하나님만 홀로 계실 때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처음에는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한 줄기의 빛도 없이 칠흑같이 캄캄했어요. 만약 어떤 사람이 그와 같은 상황에 있다면 아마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예요. 또한 너무나도 답답하고 힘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곳에 세상을 만드셨어요. 우리의 상상을 벗어나는 신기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에요.
이제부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어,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그것은 바로 어, 창조입니다. 어, 창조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창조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까요, 친구들? 맞아요. 우리 어, 시원이가 대답을 한 것 같은데 바로 우리 시원이가 대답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아무것도 없이 캄캄하기만 했던 이 세상에 환한 빛이 생겼어요. 바로 이 날이 첫째 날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광경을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둘째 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각종 식물들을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넷째 날에는 해, 달, 어, 별과 같은 광명체를 만드셔서 낮과 밤을 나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에는 하늘을 나는 어, 새와 바다의 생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땅에 다니는 각종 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이 모든 창조의 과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창조된 세상을 보시며 하나님께서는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완전하게 또 완벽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게 그리고 아름답고 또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무질서한 이 세상에 질서를 만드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후 육 일 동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질서 있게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며 왕으로서 창조부터 지금까지 다스리고 계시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 세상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 진화론의 주장을 어, 따라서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오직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하신 세상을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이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통치하실 것입니다. 친구들의 모든 것을 가장 완벽하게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직접 다스리고 보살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대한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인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사실에 감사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완벽하고 완전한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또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가장 우리는 행복하고 가장 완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인정하고 늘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불편하고 어려운 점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중부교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코로나로 인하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에서 예배하든 늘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성도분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육체적으로 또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 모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주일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김종훈 담임 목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늘 강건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늘 충만하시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 시간에는 우리 새로운 친구 어, 잠깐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유치부로 어, 새롭게 올라온 어, 친구가 있는데 최은설, 어, 최하진 어, 친구 어, 유치부로 새롭게 올라왔는데 너무나도 축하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 유치부에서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초등부로, 어, 초등부 일 학년 이번에 올라온 친구들 윤빛나, 정겨울, 정다혜, 강민성, 어, 최민준, 어, 우리 친구들도, 어, 초등부 어, 이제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데, 어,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비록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어, 빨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날을 기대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또 초등부 친구들, 어, 새롭게 올라온 친구들 너무나도 축복하고, 어, 환영합니다. 박수. 음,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첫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십이월 마지막 주까지 한 주도 빼지 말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부터 신년 온라인 가족 기도회가 있습니다. 일월 사일 월요일부터 일월 구일 토요일까지 오후 여덟 시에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가족분들하고 같이 꼭, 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기도로, 어, 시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 어, 매주매도, 어, 매일매일, 어, 참석하고 나서, 어, 사진을, 어, 찍어주시고 매일매일 실천사항, 어, 다한 친구들, 또 참여한 친구들은, 어, 선생님에게 다음 주일 일월 십일 오후 여섯 시까지, 어, 사진과, 어, 참여했다라고 보내주시면, 어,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유치부는, 어, 김옥선 사모님께 보내주시고 우리 초등부는, 어, 선생님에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 퀴즈를 새롭게 또 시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 또 새해가 시작됐으니까 열심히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마 예배 드리는 동안에 다 외웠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 영상 촬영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가정공과, 어, 가정공과 한 거 사진 찍어서 오후 여섯 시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올해는, 어, 선물을 매월 둘째 주와, 어, 마지막 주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첫째, 둘째 주 모아서 둘째 주에 보내드리고, 그리고, 어, 셋째, 넷째 주 아니면 셋째, 넷째, 다섯째 주 이렇게 모아서 마지막 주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어, 잘 지내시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